안녕하세요, 컴마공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게임을 하던 도중에 녹화를 시작했냐면, 오늘의 공략은 바로 그 스카우트 구장 오픈 조건 중에 그런 게 있죠. 클럽 대전 36경기에서 84도루 하기 라는 말도 안 되는 미션이 있어요. 그거를 직접 깨보고 어떻게 하면 깰 수 있는지, 그리고 추천하는지 안 추천하는지 등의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경기 보시죠. 일단은 월요일에는 그냥 모든 선수를 다 그냥 도루를 시키는 게 좋아요. 되는 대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제가 원래 있던 클럽에서 나와가지고 잠시 나와서 아예 신생 클럽, 사람이 거의 없는 유령 클럽에 가입을 했거든요. 그런 유령 클럽에 가입을 해야지 이런 상대방도 기본 지급덱 수준의 상대를 만날 수 있고, 그러면 점수를 많이 내고 타석을 많이 얻으니까 이렇게 많은 도루 기회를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도루 미션에서 가장 피해야 될 건 홈런이에요. 사실 홈런은 원래 야구에서 되게 좋은 야구의 꽃인데 도루 미션에 있어서는 되게 아쉽네요. 박재상이 안타를 쳤어야 되는데. 그래서 어떤 공략을 보여드릴 거냐면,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원래는 주자 2명이 출루했어야 되는데, 어허, 다음 판에서 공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판에서는 홈런을 7개나 쳤고 박재상으로 도루를 7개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수요일인데 한 선수를 몰아주기 시작했어요. 얘 보시면 도루 82개죠. 첫날이랑 한 화요일 오전까지는 모든 선수들을 이렇게 도루를 했는데, 보면 딱 보여요. 딱 한 선수가 되게 압도적으로 치고 나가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러면 그 선수를 밀어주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보면 전체 타율 2등, 홈런은 압도적인 1등이죠. 제가 타점도 1등, 득점도 1등, 안타는 대부분이 상위권에 포진해 있습니다. 도루도 당연히 1등이고요. 자, 이 남은 도루 2개, 이를 좀 어떻게 하면 빠르게 할 수 있을지. 이렇게 완전 저는 유튜버 연호님 이 만드신 부캐로 만드신 연호의 세상에서 가입을 했는데, 여기는 비공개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런 1973등, 거의 50%에서 79%에 속하는 클럽들을 만나는 레벨에서 해야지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좋은 점이 있냐면, 이렇게 상대들이 전력이 되게 낮아요. 낮은 전력의 상대를 만나면 도루하기 훨씬 쉽겠죠. 그래서 저는 3900, 3600짜리 적을 상대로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밀어주고 싶은 선수를 1번에 두지 않고 2번에 뒀어요. 왜냐면 보여드리면 더 좋은데 좋습니다. 어떤 점이 좋냐면 보통 게임에서 1루에서 2루 가는 도루는 약한 상대를 만나면 100% 성공해요. 거의. 주력이 엄청 낮지 않은 이상. 그래서 이렇게 1번 타자로 출루해서 2루를 보낸 다음에 목표로 하고 있는 선수를 2번 타자에 두고 2번 타자가 안타를 쳐야 돼요. 나이스! 이렇게 되면 도루 두 개를 무조건 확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수동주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 지금 같은 타구가 2루를 가기 때문에 도루 하나 잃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되면 1, 3루를 만들고 뭐 1, 2루를 만들면 안 돼요. 그러면 1루에서 2루 도루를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도루 하나 획득하고 이어서 2, 3루를 만든 다음에 2루 주자를 눌러서 더블 스틸을 시킵니다. 그러면 홈에서 아웃이 되게 되는데요. 그랬을 때 여기 3루에서의 도루가 인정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두 개의 도루를 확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한 경기에 많게는 9번 이렇게 타석을 설 수 있는데 9번, 10번 설 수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도루 두 개씩 얻는다면 운이 좋으면 한 경기에 도루를 10개씩도 할 수 있어요. 저는 한 경기에 최대 11개까지 해봤어요. 그러면 쉽겠죠? 84개를 금방 할 수 있겠죠. 일단 이 이닝을 빨리 끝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까 3루에서 죽었는데, 홈에서 죽었는데 2루주자 3루 갔잖아요. 그러면 현실 속에서는 이게 도루로 기록이 안 되는데 게임에서는 도루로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도루 두 개가 기록이 됐겠죠. 이제 마음 편히 84개를 채웠으므로 자동을 돌려서 끝내줍니다. 하면 이렇게 도루가 두 개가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런 좀 도루 미션을 깨고 싶으시면 이렇게 약한 클럽에 오셔가지고 뭐 스카우트 84도루 이런 이름의 클럽도 따로 있더라고요. 아니면 부계정으로 1000스타를 모아서 이렇게 연호의 세상처럼 만드셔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한 선수한테 도루를 몰아주면 저 같은 경우는 수요일 오후 클럽 대전에서 84개를 채웠습니다. 굉장히 고됐고 이게 한 판 한 판이 거의 한 30분 걸려요. 저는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넘버원, 뭐 더 네임드, 라스트, 윈드 이런 굉장히 강한 클럽들 있잖아요. 그런 클럽들을 상대로 손풀을 하는 것보다 이 도루를 하는 게 훨씬 힘들었어요. 아무튼 저는 84도루를 채웠고 여기 보시면 조건 5번 조건인 단일 타자 도루 84개 이상을 달성했습니다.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 과정은 굉장히 고된데 한 3일 정도만 고생하시면 평생 이렇게 남들보다 구장을 하나 더 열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일단 잠금 해제를 하고, 이게 이 단축을 할 때 스카우트 이 단축권이 없으면 500스타를 써야 돼요. 한번 단축을 시킬 때마다. 물론 500스타가 너무 비싸긴 한데 그렇게 되면 하루에 두 번씩 스카우트를 할 수 있으니까 하루마다 1000스타씩을 절약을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제가 스타로 이렇게 매번 땡긴다면, 빠르게 갱신을 한다면. 그래서 하루에 1000스타씩 버는 효과를 얻을 수도 있고, 구장이 총 9개인데 남들은 8개만 쓰는데 전 9개를 쓰면 12.5% 더 많이 하는 거니까 이게 쌓이면 8일마다, 8일이 아니지, 4일마다 한 번씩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남들보다. 말이 좀 어렵네요. 아무튼 남들보다 더 많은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 여기서 레전드 선수를 물어올 확률도 남들보다 더 높겠죠. 그래서 좀 굉장히 힘들고 고되긴 하지만 길게 봤을 때는 한 계정을 좀 오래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시간을 들이셔서 이렇게 스카우트 84도루 이런 클럽에 가셔가지고 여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여기 스카우트 84도루 보이시죠? 이런 클럽에 들어가셔서 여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공략 여기서 마치겠습니다.